영광 드립니다. 그리고 한 주 동안 저희를 위해 기도해 주신 성도님 여러분께도 감사드립니다. 저는 멕시코 선교를 가보고 싶었는데 그동안 준비가 돼 있지 않아서 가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에 30년 만에 처음으로 이 패스보드를 만들고 멕시코 선교를 떠나기 3주 전부터 저희는 주일 예배 후에 김요한 목사님의 인도하에 매주 모여 선교팀들은 각각 할 일을 배정받고 나눔과 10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중보기도를 하며 떠나기 일주일 전에는 그곳에서 사용할 재료, 음식, 또 선물 등을 모두 준비를 마치고 12명의 팀원들은 7월 15일 새벽 6시 30분에 모든 분이 모여 유영진 목사님의 기도와 박용훈 권사님의 아침 식사 제공으로 기쁜 마음으로 출발하여 무사히 점심시간에 맞춰 국경을 통과하여 조성출 선교사님의 인도하에 티와나 신학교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오래전부터 우리 교회와 인연이 있어서인지 선교사님과 사모님과 현지 교인들이 반갑게 맞이해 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준비된 방에 짐을 풀고 권사님 두 분과 집사님은 점심 준비를 하는 동안 이민재 장로님과 든든하고 믿을 만한 헬퍼 우리 한천현 목사님, 저 3박 4일 동안에 계획된 일을 신학교와 신학교 보수공사, 우리 교회가 후원하는 소망회복교회의 방문 저녁까지 3박 4일 일정의 일을 끝내야 하기에 쉴 시간도 없이 점심 식사 후에를 마치고 장로님, 목사님, 저는 보수공사 일에 시작하고 김요한 목사님과 권사님 두 분, 집사님은 학생들과 한 팀이 돼서 VBS 준비하는 현지 교사님들과 하시는 일을 도우며 저녁 식사 후 저녁 기도회를 끝내고 둘째 날 6시에 기상, 6시 30분에 기도회를 해 아침 식사 끝나기 바쁘게 7시부터 저녁 7시가 넘도록 보수공사와 김요한 목사님과 다른 팀들은 어린이 VBS 행사를 위하여 현지 어린이들과 모여 노방전도 하고 또 다 함께 찬양 율동을 나누고 소그룹으로 나누어 복음 중심으로 연극하는 모습이 너무 은혜스러웠습니다. 즐거운 하루를 보내며 저녁 식사와 저녁 기도를 나누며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부족한 저에게 이러한 은혜를 스러운 곳으로 보내주시고 깨우쳐 주시는구나. 부족하지 않으면서도 부족하다고 불평하고 감사도 잊어버리고 살았으면서 이렇게 깨우쳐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가 되고 오히려 마음의 위안이 되었습니다. 셋째 날 아침 어느 때보다도 바쁜 하루를 보내야 했습니다. 보수공사는 오후 2시 전에는 끝내야 하고 2시에는 우리 교회가 후원하는 소망교회 어린이 VS 행사에 방문할 예정이라 서둘러 일을 시작하고 목사님의 빠른 손돌림으로 시간에 맞춰 일을 끝낼 수 있었습니다. 시간에 맞춰 소망회복교회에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가는 길에 비포장도로로 길은 험난하고 사는 집들은 간신히 바람막이 판자로 된 집이었습니다. 조심스럽게 운전하여 소망회복교회에 도착하여서 목사님과 사모님, 교인들이 반갑게 맞이해 주셨습니다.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며 우리 교회에서 준비한 선물, 또 저녁 바비큐 파티로 저녁을 먹고 늦은 시간이라 다시 만나기를 약속하며 이별을 해야 했습니다. 아쉬운 마지막 날 아침 일찍 서둘러 3시간 동안의 마지막 남은 보수공사를 마치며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이렇게 짧은 시간에 사고 없이 마치게 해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이렇게 짧은 시간에 마쳤지만 또 그리고 수고하신 우리 한천영 목사님, 김요한 목사님 마지막 날은 또 페인트까지 도와주시고 또 우리 권재니 권사님, 또 이금선 권사님, 또 정윤희 집사님, 학생 여러분들 더운 날씨에 너무도 고생 많으시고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한순간에 지나간 3박 4일 아쉬운 마음으로 이별을 해야 했습니다. 서로 인사를 나누며 먼저 와서 포옹을 해주고 또 만나자면 아쉬운 이별을 하며 모든 일정을 감사하게 마쳤습니다.